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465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출애굽기 28장 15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거룩한 삶이 그리스도인에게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가슴에 부착한 흉패는요, 정사각형의 주머니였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이 4줄로 매달려 있는데, 이것은 아시는 것처럼 12지파를 상징합니다. 대제사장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봉사해야 하고, 또 판결은 정직하고 공정하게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또 아론의 관 전면에 부착한 순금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아론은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을 바치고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했는데요. 또 제물을 바칠 때마다 그 패를 늘 부착해야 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요, 하나님께서 성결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은 성소에서 직무를 수행할 때 반포 속옷을 입어야 했는데요. 벌거벗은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행위로 간주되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를 부착하고 기름을 붓는 행위는요, 모두 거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속에 물든 채로 예배로 주님 앞에 설 수 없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정결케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새롭게 또 정직하게 공의롭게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되는 거룩한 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